자, 여러분들 제가 크루원으로 안 죽는 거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카드 미션 하는 데 있어가지고 확실을 한 명 딱 가려내야 돼. 검정? 검정 생긴 건 임포인데? 자, 게이지가? 게이지가 찾고 움직이. 야, 검정 확시다. 이러면은 자, 검정만 따라다닙니다. 다른 거 할 필요 없어. 미션도 할 필요 없어. 그냥 검정 옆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검정만 놓치지 않으면 돼요. 이러면은 안 죽습니다. 절대 안 죽어요. 검정은 확시거든. 검정이 미션 열심히 하러 지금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어, 난 너만 바라본다. 이러면은 더블 킬 나지 않는 한 임포가 우리 둘을 못 죽입니다. 어, 야, 노랑 저리가 불안하다. 어, 검정만 쫓아다니고. 자, 그렇지. 검정 확시가 맞죠. 이러면은 이러면 난 절대 안 죽지. 참, 파랑 죽었는데 어디서 죽었지? 자, 어디니? 와, 야, 신고하고 나갔네. 잠시만. 아니, 이럴 거면은 왜 눌렀어? 이거 일단 스킵 가야 돼. 답이 없습니다. 와, 야, 이거 좋지가 않은데 지금 일곱 명밖에 안 남았는데 임포가 두 명이야. 세 명 더 죽으면은 게임 끝나거든요? 일단 가, 그 검정색은 아니야. 검정색만 일단 쫓아다니자. 게임 지더라도 일단 검정만 쫓아다니면 난 안 죽어. 내 목숨을 보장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그렇지. 검정이 미션 열심히 하고. 자, 일단 나머지 애들이 좀 의심되긴 하는데 일단 갈색 방금 지나갔고, 갈색, 갈색, 어, 갈색 무섭다. 갈색 임포니? 어, 불안하다. 자, 보라 나왔고. 어, 야, 잠깐만. 검정? 미션 아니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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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너 하는 김에 나도. 그렇지. 어, 야, 그것도 하게? 어, 나도. 그렇지. 아주 그냥, 어, 저 어디 갔어? 검정이 어디 갔니? 어, 아, 놀랐잖아. 야, 너 없으면 나 불안하다고. 어? 자, 그래. 미션 열심히 하네, 검정이가. <laughs> 잠깐만. 야, 와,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많니? 야, 무슨 여기 정모하니? 잠깐만. 왜 이렇게 많아? 몇 명이야? 지금 여섯 명 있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야, 누구야? 야, 야, 이거, 야, 너무 순식간이었는데 너무 방심하고 있었어. 잠깐만. 야, 갈색 아니냐, 이거? 민트라고? 일단 보라가 민트라는데? 갈 아니면 보라임. 갈색 아님. 갈색 아니라고? 갈색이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어, 이상하다. 잠깐만. 아, 헷갈리는데? 여러분들도 이거 뒤로 가게 하지 마시고 누가 죽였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야, 내가 봤을 땐 갈색이었어, 이거. 갈색이야. 내 동체 시력 믿어라. 야, 근데 나도 솔직히 확신이 없다. 어, 솔직히 확신 없어. 갈색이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에는 확실히 갈색이었어. 그래, 검정아, 우리는 아니지요. 나는 검정이만 쫓아다니고 있었고. 야, 이거 내 동체 시력 한 번만 믿어봐라. 갈색이다, 진짜. 어? 갈색이야. 내 동체 시력 믿어봐, 진짜 얘들아. 갈색이야. 내 동체 시력 다 믿는다. 이거 어쩔 수 없어. 아니, 난 거기서 킬날 거라고 상상을 못했어. 진짜 방심하고 있었기 때문에. 야, 잠깐만. 다섯 명 다 투표했는데 갈색 끝까지 아니라고 하는데? 와, 야, 얘 진짜 아닌가 보다. 얘 임포면은 저렇게까지 구질구질하게 변명 안 할 텐데 진짜 아닌가 본데. <laughs> 잠깐만. 야, 너 아니야? 어쩌지? 야, 너 아니면 어떡하지? 아, 큰일인데. 아, 망했다. 야, 갈색아 미안하다. <laughs> 미안, 미안해. 아, 진짜 갈색이었는데 내가 볼 때는 이거 아무리 봐도 갈색이었는데. 근데 저렇게까지 말하는 거 보면은 갈색 아닌 것 같긴 해요. 알았으니까 일단 투표하고. 야, 민트네. 갈 아니면 주어 아니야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민트 임포 같다. 갈색아 미안하다. 일단 죽어. 어쩔 수 없어. <laughs> 일단 죽어. 야, 이거 갈색 아니면은 누구지? 큰일 났는데. 지금 여섯 명 남았는데 이거 갈색 죽으면 다섯 명 남거든요? 갈색. 야, 뭐야, 야, 임포 맞네. 와, 잠깐만, 갈색 method 연기 미쳤다 진짜. 와, 야. 와, 야, 갈색 크루원 빙의 실화냐? 아니, 죽는 순간까지 저러고 있어. 어차피 이미 투표 다 돼가지고 결정됐는데. 와, 대단하다 진짜 쟤는. 일단 검정이 확실하지. 검정이랑만 다니면 안전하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 최악의 상황에 세 명 남았을 때 나는 계속 검정이랑 붙어 다녔기 때문에 임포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확시 한 명만 딱 잡으면은 진짜 얘만 쫓아다니면 돼. 안 죽어. 그럼 요거 일단 크루원 할 때 꿀팁이긴 한데, 자, 노랑 게이지 차냐? 노랑? 게이지 차고 움직이고. 오야, 잠깐만. 이러면 노랑도 확신데? 검정 노랑 확시. 물론 게이지 움직였을 때까지 기다렸을 수도 있는데 일단 노랑 시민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오케이, 꺼. 검정아 꺼. 아, 자, 기다려야겠다. 아, 불안하다 야. 검정 없으면 불안하다 야. 나 카드 긁, 긁을게. 게이지 차는 거 봐. 봤니 봤니? 아, 안 보고 가니 왜. 잠깐만, 노랑 검정? 오, 야, 보라. 이러면은 민트지? 어? 민트 go go. 노랑 검정 계속 같이 있었거든요? 어, 검노 확시. 참고로 내가 갈색 잡음. 뭐야 민트, 니가 언제 갈색을 잡았어? 너 나 의심했지. 나 확시 맞지 얘들아? 너 무슨 확시인데 민트야? 야, 이방 임포들 진짜 method 연기 오지네? 어, 누가 봐도 민트인데. 야, 끝까지 저러네. 잘가 그냥. 헤헤. 아, 내 동체 시력 의심했다. 근데 진짜 뭘 자꾸 진짜 아니야. 뭐야, 나갔네. 민트 맞죠? 그쵸? 아, 진짜 애들 징글징글하다. 아우, 야, 임포스터 아주 좋구용. 자, 노랑이랑 같이 좀 잘해보자. 자, 일단 kill cool time 봅니다. 여기서 지도 보는 척. 제일 만만한 거, 진짜 의심 안 받기 딱 좋은 미션. 아, 잠깐만, 이 자식들. 어? 다 어디 갔어? 오우, 야, 여기 왜 이렇게 많니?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미션 하는 척? 미션 하는 척. 아, 야, 잠깐만. 게이지 차야지 움직이는데 이거? 게이지 찼죠? 저 움직이고. 오, 이러면 의심 안 받죠? 야, 잠깐만, 애들 너무 뭉쳐다닌다. 이러면은 잡을 수가 없잖아. 어? 파랑 뚝배기. 튀어 튀어 튀어. 튀고 튀고. 오케이. 오, 야, 정말 다행이다. 이러면은 파랑 잡은 거 안 걸리죠? 어디야 어디?
야, 무기고? 일단 난 원자로 쪽. 야, 타이밍 오졌다 진짜. 내가 파랑 뚝배기 따자마자 무기고에서 신고가 딱 눌렸어. 야, 이러면 나 의심 진짜 절대 안 받지. 의심 받을 수가 없지. 파랑 어? 어디서 죽었는지 애들 알지도 못할 텐데. 이러면 일단 용의선상에서 벗어난다. 자, 일단 스킵 가자 얘들아. 어? 어 노, 노랑 가자고? 아, 잠깐만. 노랑 노랑 의심받는데. 야, 마누라 의심받는다. 다섯 명인데 뭔 스킵. 노랑 노, 노랑 같아 주야. 아, 잠깐만. 내가 의심받겠다. 이거 노랑 안 달면은 어 내가 의심받아. 노랑 달게. 어쩔 수 없다. 손절한다. 어, 야, 잠깐만. 와, 스킵할걸. 와, 야, 나도 의심받는다 핑크한테. 야, 이거 지금 아, 나 노랑이 당연히 다 노랑 찍을 줄 알고 그냥 노랑 손절한 건데, 아, 스킵했으면은 노랑 살았는데. 아, 노랑아 미안하다. 어쩔 수 없었다. 아, 근데 애매했어. 내가 의심받는 상황이라서 노랑 안 달면은. 야, 이거 네 명 남았는데 어떡하냐. 아, 진짜. 이거 한 명만 잘 따고 몰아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일단 kill cool time. 아, 킬 쿨 너무 길어. <laughs> 지도 보는 척. 야, 그리고 왜 이렇게 뭉쳐있니 다 여기서? 다, 다 왜 여기 있어? 아니야, 사보타지 걸지마. 아, 진짜. 아, 우리 팀 노랑 사보타지. 내가 알아서 할게. 어, 가만히 있어 그냥. 갈색. 분홍. 아, 야, 이렇게 같이 있으면 못 죽이지. 반칙이지. 잠깐만. 아, 야, 이거 네 명 오버 아니냐. <laughs> 잠깐만. 네 명 남았는데 네 명 같이 이렇게 다니기 있기 없기. 아, 야, 이거 어떡하지 진짜? 이거 사보타지로 얘네 잘 분리시켜야 되는데. 아, 잠깐만. 야, 야, 이거 너무 같이 다닌다. 야, 이거는 아니지. 와, 잠깐만. <laughs> 이거. 아, 뭐야, 문. 아, 야, 이거 잡을 수도 없고 지금. 와, 야, 이거는 아니지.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미치겠다. 이거 애들이 일단 좀 따로 떨어져 다녀야 되는데. 아, 잠깐만. 야, 야, 얘들 작정하고 뭉쳐 다니는데 이거? 아, 미치겠네 진짜. 야, 이거 완전 무슨 네 명이서 한 명처럼 움직이냐. 어? 아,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어떡하냐? 자, 일단 불 껐는데. 아, 잠깐, 불 껐는데도 저렇게 같이 아리가리 치면서 백 무빙 치는 거 봐. 와, 야, 이러면 못 잡지. 아, 잠깐만. 자, 뒤로 가서 보라 따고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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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치. 오, 야, 야, 빨리 식당 닫아야 돼. 창고. 식, 창고 닫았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자, 이거 일단 야, 갈색 몰아가자. 어쩔 수 없다. 갈색. 갈색이네. 자, 제발 분홍아, 갈색으로 몰아가 제발. 얼마나 답답했으면. 야, 이거 나 걸린 것 같다. 분홍아, 제발 갈색으로 몰아가줘. 너 나인 거 아니? 갈수고. 야, 잠깐만. 분홍아, 그렇지. 헛다리 좋았다. 갈수고했다. 야, 일단 분홍이가 지금 갈색 투표한 것 같고. 아, 정말 다행이다. 아, 야, 분홍이가 헛다리 짚어가지고 이거, 아, 놀랐잖아. 수고링. 분홍아 갈색 찍었지?
확실하지, 분홍아. 분홍 일단 투표 완료했거든요? 그래, 이미 투표했어. 내가 임포야. 내가 임포다, 이 자식아. 고맙다, 덕분에 이겼어. 아, 분홍이가 헛다리 짚어줘가지고. 야, 갈색아 빨리 해라. 헤헤. 와, 야, 이거 지는 줄 알았네. 와, 근데 좀 위험하긴 했다. 빨리 투표해, 갈색아. 갈색아 빨랑 투표 고고. 분홍이 이미 투표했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이겼어. 어, 아니 뭐야? 헐랭. 야, 뭐냐? 와, 야, 잠깐만. 분홍이 나 갖고 노는 거야? 와, 잠시만. 와, 야, 이건 제대로 당했다, 진짜. 야, 완전 농락당했어. 와, 반전에 반전. 와, 이건 진짜 분홍이 알면서도 모른 척 했던 거야. 와, 진짜 희망고문 오지게 당했다, 야. 와, 이건 진짜 제대로 통수당했네.